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8일입니다. 여기는요, 속리산 문장대 뒤편입니다. 국립공원 뒤편이고요. 여기가 마침 또 이제 충청북도하고 경상북도의 그 경계 지점입니다. 이 근방에는요, 그 백두대간이 지나가고요. 소나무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제 그러다가 보니까는요, 송이버섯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능이도 많이 나고요. 잡버섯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러나 이제 작년에는 좀 송이하고 능이가 흉년이었었는데, 올해는 보니까는 비가 좀 자주 와가지고서 지금 보니까 좀 풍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한번 이 근방을 한번 와봤습니다. 작년에도 이제 이 근방에서 이제 직접 이제 당일 채취한 것을 갖다가 이렇게 이제 판매하는 식당이 있어가지고서 거기를 와봤는데, 작년에도 여기서 이제 송이하고 능이를 제가 좀 한번 사가 봤고요. 또 유튜브를 찍었더니 또 전국에서도 많은 분들이 보시고서 많이 또 사갔다고 하길래 올해는 더 풍년이고 값도 싸다고 그래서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와봤습니다. 그 이제 산 입구마다 전부 다 이렇게 이제 흰띠가 이렇게 쳐 있고요. 외부 차량 뭐 주차 금지, 뭐 입산 금지 잔뜩 써붙였습니다. 그러면은 그 식당에 가서요, 한번 올해의 그 작황, 앞으로의 그 전망, 또 가격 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근방에서 이제 채취한 것을, 당일 채취한 것을 이제 모아가지고서 송이하고 능이를 그 직판하는 직판장에 왔습니다. 여기는 근데 이평한옥 설렁탕이라고 그래서요, 같이 이제 그 식당도 겸해서 직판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이요, 이평한옥 설렁탕 그 식당 그 외부의 그 전경입니다. 한옥을 아주 이쁘게 좀 이제 꾸며놨습니다.
여기 보니까요, 송이, 능이, 잡버섯 당일 채취한 것을 판매한다 이렇게 써붙였습니다. 전화번호는요 010-5450-9048. 일반 전화는요 여기가 이제 043입니다. 834-9048입니다. 한번 송이하고 능이를 보시고서 싸다고 하시면은 많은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식당은 보니까는요 딱 두 가지가 이렇게 유명한 거예요. 보니까 설렁탕하고 도가니탕입니다. 아주 내부도 여간 잘 해놨는지 참, 참 잘 해놨습니다.
여기 박스로.
여기 와 보니까는요 아주 이거 보니까 능이가 상당히 싸네요. 이거 보니까 뭐 키로에 8만원, 9만원 아주 쌉니다. 지금 뭐 우리 그 회장님이 전부 다 이렇게 떨이 해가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아, 그걸로 갖다 왜 그 돈 얼마인데 이 사람아.
다 좋아 그래도 내가 지금 따온 게요.
이게요 보니까는 오늘 따온 거래요. 보니까는 아주 다 좋네요.
오늘 따온 거.
갓도 안 피고 아주 상당히 좋고요.
나하고 용우 아빠하고 아침에. 그래서
요거는 그러면 이렇게 안 고르고서는 얼마 정도 되는 거예요?
안 걸로 18만 원.
안 고르고선 18만 원이고요. 요거보다 조금 더 난 게 요거 한 13kg 정도 되는데 요것도 안 고르고는 한 23만 원 정도예요.
야, 이거 참 재밌게 땄구나.
이제 골랐다는 것은 조금 좀 가격이 좀 나가네요.
이 소개권상 이런 거. 야, 소개권상 이런 거.
요런 경우는 28만 원, 요건 한 20만 원. 요건 다 1kg씩이고요.
이게 200g 나가 이거.
요것도 24만 원. 이제 능이 같은 경우는 아까 같은 경우는 좀 있는데 이렇게 잘 포장을 했더니 한 15만 원, 16만 원 정도 되고요.
더 많은
요거 아주 상당히 좋네요 보니까는.
3kg 가져가요, 3kg.
조심하세요.
여기는 그 산지라 딴 데보다는 한 뭐 20% 정도는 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 10일부터 그 택배가 되니까 택배가 되면은 택배로 하시면은 됩니다.
뭐 피 뺀 거 안 뺀겨?
피 뺐어.
피 뺐어?
피 안 뺐지.
안 뺐어, 안 뺐어.
아니.
아니 저기 했잖아.
아, 피를 안 뺀 거요.
그럼 요거 지금
요거까지 피 100g밖에 안 나가. 150g밖에.
3kg 사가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 그,
예?
아니, 됐어, 됐어.
예?
3kg.
아이고, 3kg에 얼마에 지금 사가시는 거예요?
3kg, 이게 얼마?
요게?
54만 원.
예?
어?
54만 원.
그냥 50, 요거 50만 원.
3kg에 54만 원.
안 돼.
안 돼, 형님.
아, 아유.
안 돼요, 형님, 이거는.
아, 사실.
이게 진짜 무슨 놈의 돈이 이렇게 남는다고 그래, 이걸 갖다 그래, 4만 원에, 4만 원에.
특히 보니까 여기 그 산지에서 이렇게 이제 공고만 이렇게 이제 수집을 하니까는요, 갓도 안 피고 전부 다 뭐 1등품, 2등품 정도 되네요 보니까.
2만 원 빼줄게, 2만 원. 아니, 진짜요. 내비들라면 되죠.
예, 너무나 좋습니다.
얼른 좀.
이 식당에 보니까는요, 이게 설렁탕인데요. 아주 진하게 나오고, 요거 깍두기가요, 원래 유명합니다. 여기가 보니까는 깍두기 상당히 유명하고요. 여기는 저 설렁탕하고 도화이탕이고, 여기 이제 계신 두 분이요, 여기서 지금 현재 송이를 3kg 사가시고 능이를 5kg 사가셨어요. 그런데 그 산지가 청천인데도 청천에서 더 비싸니까는 여기까지 와서 지금 사가신 겁니다.